예, 안녕하세요. 비원입니다. 폭렬격전 글판 어, 시간 찾아왔는데 어제 예고드린 대로 세 시에 나왔네요. 예, 점검이 끝나고 신승수 극이 나왔는데 바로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백 개를 써서 한 팔 연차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뭐 크리스마스 티켓 뽑기도 주고 해가지고 더블 패스 때와 같은 비슷한 시스템으로 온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사백 개 팔 연차. 어, 팔 연차를 치는 건데 지금 뭐 일 회 뽑기 다섯 개, 열 개, 삼십 개 그 시스템이 맞기 때문에 아무튼 정확히 몇 개 쓸지를 모르겠는데 아마 사백 개 정도를 예상하고 어, 가볼게요. 어, 그리고 그 스카우트 목록에 괜찮지 않습니까? 어, 신승수 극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무의식 극이, 그다음 오지터, 어, 지능 오지터죠? 그 다음 지능 갓 베지터. 아, 처음에 시작은 그레이트 사이어맨으로 하네. 어, 뭐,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또 지능 순수 부도 있기 때문에, 오, 이렇게 많이 주네. 뽑기 보너스 하니까 캔디 주고, 어, 기념 뽑기 티켓 하나 주고요. 자, 바로 두 번째 가자. 그 다음 열 개였나? 열다섯 개구나. 가보도록 할게요. 가자. 그 다음 지능 순수 뭐 한마스, 뭐 로제, 어, 블루베지트, 어, 체력이죠. 그 다음에 갓 오공, 그 민첩 개왕권인 걸 기억합니다. 그 오공이랑, 어, 비루스 기술 어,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뭐 한마스 같은지 로제, 블루베지트 같은 경우는 무지개지만 지능 순수부 어, 뚫린 걸 하나도 없고요. 잠재. 어, 지능 갓 베지터도 역시 뚫린 곳이 한 군데인가 밖에 없, 없기 때문에 제 기억에 좋고, 어, 뭐 지능 그 오지터 같은 경우는 한 군데만 더 뚫으면 무지개야. 더러운 불꽃 나왔고, 다음. 자, 에스에스 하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 dokkan 테이블 들어간 거 아니야? 테이블? 안 좋은 테이블에? 자, 무초노사 하나 주고 기념 티켓 뽑기 하나 또 받고 좋아. 그 다음이 삼십 개지. 가자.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가장, 가장 노리는 건 신승수 극이 어, 노리고 지능 오지터도 좋고요. 오케이, 셸롱 드디어 나왔습니다. 에스에스 하나는 확정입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연말 연초에 그 얼티밋 손오반 근력, 어, 혼혈전사 카테고리라 해야 되나요? 그게 나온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건 아직 소문입니다. 아직 확인한 게 없어요. 나와도 연초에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, 브로리 쓰리 같은 경우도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글판에는 그 기술의 극기술 리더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에스에스알 누가 나올지 또 뜸을 들이는데 야무 오랜만이고 마지막 아닌가 이거? 가자! 아니, 마지막 아니었네요. 가자! 고쿠아에 얘 그 근력 나오는 것도 빨리 기다려지네. 다음. 아, 전혀 한계없는 마이찡. 얘는 민첩이죠. 중복인데, 아, 좋아요. 아, 이거 하나 나오려고 일곱 마리구나. 에스에스알 확정이긴 하는데 애매하네. 자, 뽑기 티켓 세 개 좋고요. 이제부터 계속 오십 개인가? 음, 아, 이게 계속 사이클로 돌아가는 건가요? 왜 이렇게 이거 복잡하게 해놨지? 갈게요.
가자. 애매하게 해놨는데 아무튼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온 건 맞았죠. 다행히 일 판보단 덜하다 해야 되나. 아무튼 뭐 케바케인 것 같아요. 그 굳이 비교하자면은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 어 좀 애매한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. 자, 보너스 앞에 또 왔고요. 괜찮게 해놨는데 이거 너무. 자, 가자. 일단 한 사백, 아까 사백팔십 개 정도 있었으니까 한 팔십 개 정도 남을 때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너무 안 나오고 있는데 오른쪽 사탄 안 좋고. 오케이, 이거 스카우트 깨져줘야 돼. 부탁드릴게요, 반다이님. 안 깨지면 에스에스알 하나도 안 나옵니다. 우와, 이럴 수가 있냐? 이거는 꽝입니다. 바로 넘길게요. 김정은 나왔고. 하긴 뭐 세 마리니까 꽝이었고 좋고. 자, 가자. 삼십 번 삼십 개. 지금 몇 연차로 못 세우고 있네. 지금 계속 이게 연속 뽑기 그 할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. 오케이, 쉘로 나왔네요. 에스에스알 한 대 확정인데 지능 순수 부도 좋습니다. 정말 제가 지능덱을 좋아하기 때문에 극지능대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. 무지개인 애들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, 개인적으로. 자, 나, 나메크 선택 크리링 다음. 더블 선데이 다음. 다음. 야, 계속 나메크성 나왔는데 다음. 오, 마게타. 갑자기 뜬금없이 육 우주 애가 나왔는데 다음. 아이고, 트랭이 근육질 전혀 관계없는 애가 나왔습니다. 필요 없고. 더블 선데이 또 나왔고요. 야, 이거 영 꽝인데 지금 나오는 게? 자, 또 선물 받았고 또 필요 없고요. 귀찮게 나왔는데 너무. 몇 번 반복해야 되는 거지 이거? 까자. 계속 이거 무한 반복인가요 이거? <laughs> 대단한데? 선물 주는 건 좋은데. 까자. 계속 너무 그 에스에스알 다운 에스에스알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갑갑합니다. 지금 어떻게 될지 과연. 거기다 계속 티켓 나눠놓은 것도 좀 짜증이 나네. 오케이, 킵뜻이 오랜만이고. 이거를 세 번 반복하고 그 다음부터 오십 개인 것 같네 보니까. 자, 이게 마지막 세, 세 번째 사이클 때죠? 세 번째 사이클 이게 끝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오십 개인 걸로 보입니다. 그 연차하듯이 평범하게. 전혀 에스에스알 다운 에스에스알 안 나오고 있는데 dokkan 테이블 돌아온 거 아니야 이거? dokkan 테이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사이클인데 오, 개왕신. 뭐 신특집이라고 개왕신의 키비도신 다 나오고 있는데 자봉 필요 없고요. 다음 마지막인가? 세 마리 아니었나? 맞죠. 그 다음에 일곱 마리였는데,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크리스마스 저 티켓 받은 거에서도 지금 dokkan 축제 진행 중인 애들이 그대로 나오니까 거기다가 어, 연속 뽑기 하면은 뭐 에스에스알 한 대 확정이라든지 그런 건 괜찮더라고. 물론 그 스카우트 목록에 있는 애가 확정인 건 아니지만 음, 일단 뭐 에스에스알 한 대를 준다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자, 이게 세 번째 사이클 다 돌고 다음부터는 이제 오십 개씩 쓰거든요. 보다가 안 되면 이 테이블 바꿔야겠는데? 뭐 제 로그인 한다던가 하는 방법으로. 학자 오 반. 다음. 이 차, 삼 차 형태. 다음. 퍼펙트 셀. 다음. 야, 얘는 육손한 거 오랜만인데요. 다음. 자, 뭐 전혀 볼 게 없네. 다음. 마지막인가요? 리크무토. 자, 좋아하는 친구. 야, 그렇다고 굴도 나오면 안 되잖아. 자, 전혀 안 되네. 에스에스알도 에스에스알 안 나오고 있는데, 자, 연속 뽑기 이제부터 오십 번이거든요. 아, 이걸 한번 나갔다 들어가야겠다. 제 로그인 한번 할게요. 제 행운의 여신이 카리프라가 있는데 많은 역할을 못 해주고 있고, 이것도 미신이죠? 반다이의 만행 일 판에서의 그 사태 <laughs> 이후에 어, 가끔 이런 거 쓰고 있는 분들 봤습니다. 저도 한번 따라해볼게요. 아, 오늘은 제가 또 에너지 드링크 몬스터를 마시고 있습니다. 자, 몬스터, 레드불 둘 다 좋아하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레드불이 또 좋은 것 같아요. 예전에 몬스터만 하도 마시다가 요즘에는 다시 레드불로 넘어왔네요. 근데 지금 몬스터 마시고 있고, 아, 신승수 그게 너무 멋있는데? 신의 차원 또 위에 올라간 동영상 저번에 그 어제죠, 어제 언급을 드렸지만은 신의 차원 카테고리를 제가 꽤 괜찮은 애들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무지개 기대가 되는데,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그냥 한 사백오십 개 정도 쓸까? 지금 삼십육 개 남았으니까 가자! 여기서 육 연, 육 연차를 더 하고 그럼 한 사백오십 개 정도 쓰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볼게. 자, 왼쪽 사탄 나쁘지 않구요. 가자. 두 번째, 두까지, 오, 세 번째 드디어 수산 쓰리까지 변했습니다. 자, 일단 한 대는 확정인데 뿌리죠, 일 차 형태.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김정은, 다섯 번째 내일이고, 여섯 번째 로켓 펀치. 누가 온 거, 밖에 누구 온 거 같은데 잠깐 나중에 나가면 되고. 다음 타블. 야, 뭐야, 에스에스 하는데 확정인데 누가 나올지. 다음 아, 뜸들이는데? 이거 뜸들일 때 좋은 거 나오던데, 개인적으로. 다음! 야, 진짜 맨 마지막에 나온 것 같은데요? 가자! 아, 뭐 중복. 개왕권 쓰는 갓, 손오공, 민첩이죠? 뭐 얘는 중복이긴 한데 일단 스카우트 모노 얘가 한 명 드디어 나왔다는 거 일단 dokkan 테이블 벗어난 건가? 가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랜덤으로 받는 거 아니었나? 티켓? 두 개 좋고요. 가자! 나머지 오 연차 가볼게요. 그러면 한 사백오십 개 정도 쓰는 거니까. 야, 영 좋은 게 안 나오는데? 세 개 떨어지고 그 무지개. 요즘에 하기 운, 뽑기 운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가끔 이럴 때도 있는 것 같긴 해. 언제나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. 어, 일선장군 이거 체력이죠? 일반 일선장군인 거 기억하는데. 일단 에스에스알은 많이 나오게 됐는데 아까에 비하면은. 오, 나왔다! 이야, 여러분 dokkan 테이블 바꾼 거 어떻습니까? 제 로그인 좋죠? 자, 드디어 일단 획득 목, 목표 일을 달성했네. 다음. 아, 또 손오공 보니까 이것도 일 판에 나온 그 에라 손오공 생각이 나네요. 오케이, 얘는 이제 필살기 레벨 만들, 마, 마, 만렙 해주, 만렙 해주면 되고. 드렁 불꽃. 오케이, 얘도 좋아. 자넨바도 아직 그 필맥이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지능이나 아니면 이 민첩에. 오! 여러분, 이것이 바로 dokkan 테이블 바꾸기입니다. 한번, 한번 해보시기 바라요, 여러분들도. 제 로그인하기 대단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테이블 바꾼 것 같은데. 자, 가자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한 번 뽑기에 두 마리의 신승수 극이, 무의식의 극이가 나와버렸습니다. 마지막인가? 아, 치치랑 비델이 같이 나왔네. 야, 이거, 아, 다른 의미로 레전드 아닌가요? 신승수 극이 두 마리가 연속으로 나왔다. 거기다 기, 기념 뽑기 티켓 사까지 줬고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바로. 자, 일단 지능 오지터 하나 더 나오면 무지개 가능. 그리고 지능 승수 부 같은 경우, 어, 중복이 없다는 점. 셸롱 좋고요, 셸롱. 그 다음 베지터, 갓 베지터 지능 같은 경우도, 어, 아직 다 무지개가 아니기 때문에 쓸만한데, 자, 아직까지 다행인 거는 제가 무지개인 애들이 안 나왔기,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. 더러운 불꽃 또 나왔고. 다음! 어, 또 나메크성 애들이 아마 나오고 있는데, 다음. 이야콩 가자. 오, 이거 베지터인데 기술인가요? 오랜만에 보는 투사인 쓰리 베지터. 다음. 또 김정은. 다음. 다음. 미스터 부 오랜만인데. 다음.
학자 오 반. 다음. 이렇게 비루스 얘는 뭐 필작 용으로 쓸 수 있는데 지금 뭐 그 기술이라든지 근력은 다 만렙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민첩에서 그 무도회 통해서 얻은 그 비루스 독강시킨 걔는 아직 필작이 안 됐기 때문에 걔를 시켜줘도 될 것 같고, 그 기능 포켓 티켓 네 개 좋고요. 자, 이제 나머지 어 삼 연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티켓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것도 따로 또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, 여섯 개. 아, 일곱 개면 에스에스 하나 확정인데 여섯 개는 그렇게 좋은 기억이 없네요. 와, 일단 신승수 그게 두 마리 연속 나온 거 진짜 지렸네. 역시 dokkan 테이블 존재하는 것인가. 갤릭포 오랜만이네. 지구 왔을 때네. 지구 왔을 때 베지터. 다음. 다음. 오, 얘 또 오랜만이네. 아, 악이죠. 악, 악부? 기술. 중복입니다. 다음. 네퍼. 다음. 다음. 그래도 나메크성 애들 많이 나오는 것 같고. 다음. 프로스트. 맨날 느끼는 거 돌격 형태라는데 머리 길어져가지고 돌격 더 안 될 것 같은데. 신기하게 아무튼 됐고. 자, 갑자기 또 신승수 그게 두 마리 나오고 또 갑자기 차분해진 것 같은데, 이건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로 dokkan 가능하죠. 갓. 로가 후후겐. 다음 마지막이구나. 자, 점점 애매해지고 있어요. 에스에스아르 나오고 있는데 티켓은 되게 좋고요. 자, 이제 이 연차 나머지 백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약 아마 용석 사백오십 개 정도로 쓰는 것 같아요. 다행히 또 할인 용석이 나왔기 때문에 어, 조금 질렀고. 야, 이거 용, 또 우주선 하나 떨어지는 건 정말 애매한데? 자, 과연 어떻게 될지. 일단 뭐 신승수 그게 얻어서 좋지만, 아, 오지토 무지개 꿈의 뭐, 오지토지 않습니까, 지는? 어떻게 될지. 프로스트 이제 뭐 보기 싫고, 다음. 미스터 사탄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머리 사탄 나올 때 좋은 거 안 나오던데. 다음. 어, 그러, 그러나? 이것도 제거, 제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파체 필요한 것이 나온 다음에 저 좋은 게 많이 나왔거든요? 같은 그 가챠 내에서. 가보자. 그 징크스 계속, 계속 될 것인지. 가자. 아, 파라가스도 오랜만이네. 근데 그 대머리 사탄이랑 합체 피라포 같이 나와가지고 리크무토! 가자. 퍼펙트 셀. 다음. 어? 아, 이거 실수한 줄 알았네. 피콜로. 좋은 게 안 나오나요? 합체 피라오 머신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인 것 같은데? 어, 대머리, 바코드 머리. 아, 아무것도 안 나오네. 자, 오랜만에 역시 우주선 적게 떨어지는 건 영 별로네, 요즘에. 자, 티켓 세 개 좋고. 자, 마지막 일 연차. 어, 소원을 빌면서 가자.
그래도 다행히 신승수 극이 두 마리는 얻었는데 그거 외에는 영 꽝인데? 네 개 떨어졌고요. 스카우터도 한 번도 안 깨진 것 같고, 소성의 쓰리는 한 번 나왔지만 투, 야, 안 나오네요. 자, 과연 또 지능 순수부도 안 나오나? 자, 이십 호. 다음 또 이십 호. 세 마리째. 대머리, 대머리, 바코드 머리. 아, 똑같은 애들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 다음. 어, 이것도 다 나메크 성대 아닌가? 다음. 마성광. 전혀 나올 기세, 기세가 안 보이죠? 지금 기대가 안 되네 갑자기 이거. 보자고 오랜만이고. 다음. 텐상 마지막인 것 같은데. 다음. 아, 세주니어. 끝인가? 아, 꽝인데? 자, 마지막 두 번 정말 꽝이었고, 다행히 지금 크리스마스 기념 뽑기 티켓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가 왔고요. 약 사백오십 개를 써봤습니다. 선물함 가보면은 티켓이 많이 와있던 것 같은데, 아마 그것도 따로 영상을 찍어보지 않을까 싶고, 지금 뽑기 라인업이 괜찮아요, 상당히 개인적으로. 물론 지금 카테고리로 이제 삼, 사 세대를 해야 되나? 어, 글로 넘어가는 형태긴 하지만, 뭐, 지능 순수 부, 어, 지능 오지터, 어, 신승수 극이 다 좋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, 어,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연말에 뭐 또 새로운 이벤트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고, 티켓 서른네 장이 나왔는데 에스에스 하나는 확정이지 않습니까? 그 연속 뽑기 하면은. 그거 나중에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하고, 오늘 아무튼 신승수의 극이 다행히 나왔습니다. 어, 두 마리 뽑을 수가 있었고, 뭐, 독강이 아직 안 돼 있는 거는 일 판이랑 같기 때문에, 뭐, 딱히 새로운 이벤트가 나온 거는 없죠? 그 스토리 이벤트는 원래 일본에 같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건, 그것도 안 나왔네, 심지어. 그렇다는 얘기는, 그 일본에서는 공짜 필매이 가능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지금 저희는 아직 그게 안 되겠네. 그렇다고 노계를 넣자니 너무 아깝기 때문에, 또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뽑기 영상 오랜만에 또 찾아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따봉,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뽑기 하시는 분들 최소한 영속으로 게이트 뽑기 바라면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신승수 극이 써보는 거 영상 또, 어, 다음에 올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